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모코입니다. 오늘도 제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베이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리뷰할 베이는 바로 저지먼트 조커 더블 오 턴 트라이 참입니다. 그럼 바로 분해해서 파츠별로 보도록 할게요. 자, 분해를 완료를 했습니다. 오늘은 파츠 여섯 개죠. 그 이유는 이게 일청이 아니고, 그리고 이 얘네는 여기 보통은 보통 진검 시리즈들은 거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디스크가 나오는데, 이 저지먼트 조커는 이 디스크에다가 프레임을 장착하는 형식으로 나와가지고 파츠가 여섯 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진검칩부터 볼게요. 진검칩 조커입니다. 이렇게 조커의 얼굴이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그려져 있습니다. 멋있게 생겼죠? 빨간색 눈에 약간 피에로 같기도 하면서 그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보라색으로 돼 있고 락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닥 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은 그냥 보통의 락이에요. 이렇게 색깔 멋있고요. 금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웨이트 참입니다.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돼 있어서 이렇게 균형이 잘 맞춰져 있지만 무게가 좀 가벼운 편이라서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는 그런 웨이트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베이스인 저지먼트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고무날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보통 베이들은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가 아닌, 근데 저지먼트는 약간 그와는 좀 반대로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공격력이 장난 아닙니다. 공격력이 장난 아니고 여기 고무 부분이 진짜 강력해요. 그래가지고 이거 사면은 설명서에도 들어있지만 이거는 이렇게 싱싱싱 돌고 있을 때 이렇게 잡으면 진짜 아픕니다. 손이 엄청 아프니까 이 점 주의하시고 약간 아래쪽으로 해서 잡거나 아니면은 윗부분 눌러가지고 이렇게 할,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잡거나 하는데, 이 친구의 또 한 특이한 점은 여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스프리건에서, 어제 리뷰한 스프리건에서 봤던 것 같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다 있고, 이것도 기믹이 네, 버스트를 방지해주는 겁니다. 이것도 어제 리뷰한 스프리건처럼 디스크의 영향에 따라서 락이, 네, 락이 차이가 심합니다. 락이 차이가 심해요. 그렇고요. 음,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좀 쓰던 거랑은 좀 낡았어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멋있게 생겼고요. 드라이버 더블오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 굉장히 중량도 좋은 그런 디스크죠. 이렇게 그 초제츠 아킬레스에서 처음 등장한 그 디스크입니다. 전 이성이 나왔고요. 이렇게 무거운 성능도 좋았죠. 그런 디스크고, 프레임은 턴입니다. 저지, 아니, 그 데드핀, 아, 아, 데드, 그 데드 하데스인가? 그 베이에서 처음 나왔죠. 거기에서 처음 나왔던 프레임인데, 이 프레임은 이렇게 디스크 이렇게 꽂혀져 있으면은 턴이라는 이름답게 이렇게 거꾸로도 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끼어지고, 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도 껴질 수 있는 그런 프레임입니다. 색깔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드라이버인 트릭입니다. 이거는 저지먼트 조커에서 처음 나온 그 드라이버죠. 대시 드라이버는 아니고 아니라 약, 락은 그냥 평범하고요. 이 드라이버의 특이점이라 하면은 이게 트릭이라는 이름 값을 하는 듯이 하듯이 이게 정말 트릭적으로 랜덤적으로 막 바뀝니다. 이렇게 그냥 축이 다 가려진 그냥 공격 모드랑 그래서 축이 나오는, 그리고 이게 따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없고 막 베타가도 막 다 막 실제로 막 바뀝니다. 어, 이렇게 하면 막 부딪히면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신기하고 재밌는 드라이버입니다. 이렇게 빙글빙글빙글빙글 돌고요. 여기는 약간 눌립니다. 이렇게 눌리고요. 여기 이 가운데 축은 안 눌리고 옆에 이 부분이 좀 눌리고요. 이 드라이버도 색이 이 정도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네, 다시 끼워 볼게요. 자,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는 락은 세지 않아요. 그냥 보통적인 그런 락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진검칩을 락을 센 거 하고 디스크가 어제 리뷰했던 것처럼 좀 이렇게 그 여기 이 부분에 좀 넓이가 넓은 게 있어요. 눈엔 안 보여, 눈으로는 차이가 확인하기 힘들어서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더블오가, 자, 지금 더블오가 두 개 있거든요. 네, 더블오가 평균적으로 이게 이 부분이 좀 넓지가 않은 것 같아요. 두 개 다 헐렁헐렁합니다. 그렇고요. 이제 그 잡는 방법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드라이버가 이 드라이버라 가지고 조금 공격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드라이버를 어, 다른 좀 스태미너인 네, 베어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어링도 금지당했죠. 꽤 됐는데 정말 진짜 베어링 완전 사기였습니다. 그래서 금지될 만한 드라이버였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쓰리, 투, 원, 고. 슈를 하면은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는 거고, 일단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아래 프레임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멈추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쓰리, 투, 원, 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이 부분, 약간 좀 위에 부분 이런 식으로 눌러가지고 잡는 겁니다. 이, 이 부분을 할 때 주의할 게, 이렇게 이 부분을 이, 이쪽 부분을 눌러야, 이쪽 부분 눌러야 하고요. 잘못해서 이쪽 하면은 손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거 주의하셔야 하고요. 그럼 이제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회전 베이와 먼저 붙어볼게요. 음, 일단 처음 붙을 베이는 어제 리뷰했던 초제츠 스프리건 블리츠 디멘션 대시입니다. 스프리건 먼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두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베이 모두 버스트를 엄청 잘 내고 공격이 강한 베이인데 과연 누가 이길지. 쓰리, 투, 원, 고. 잠시만요. 지금 좀 너무 공격적인데 좀 모드를 좀 바꾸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이번에 슛이 잘 됐네요. 자, 쓰리, 투, 원, 고. 자, 일단은 오, 움직임이 바뀌었어요. 자, 역시 트릭 드라이버 굉장히 재밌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이번에는 저지먼트 조커가 스핀 피니시로 승리를 했네요. 음, 바로 이어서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아, 스프리건 너무 날뛰는데. 쓰리, 투, 원, 고. 너무 날뛰어요 지금. 저지먼트도 날뛰고 아, 이거는 그렇죠. 예, 스프리건이 먼저 슛한 것 때문에, 그리고 이게 계속 약간 조금 제가 이 모드를 하고 돌렸거든요. 근데 이게 바닥에 쓸리면서 얘 돌아가요. 어제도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오! 저지먼트 버스트 직전이었네요. 한 칸 남기고 살아있었습니다. 이번엔 자이전베이와 붙어보도록 할게요. 자이전베이의 공격형의 거의 대표주자인 스와이 롱기누스입니다. 조합은 승전조합 그대로고요. 먼저 돌릴 베이는 음, 네, 저지먼트 조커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자, 일단은 스트리머로 구축이 되어 있네요. 자, 오, 역시 엄청난 공격력이네요. 오버를 잘 내는 롱기누스 오버로, 오버 피니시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네, 롱기누스 먼저 돌려볼게요. 자, 쓰리, 투, 원, 고! 슛! 네. 일단 축은 그대로 인 것 같습니다. 정판과 일단 중앙에서 버티고 있는 조커고요. 자, 롱기누스, 오, 강력한 공격을 하는 롱기누스입니다. 아, 네, 이렇게 스핀 피니시로 이번에는 좀 싱겁게 끝나버렸네요. 저지먼트 조커의 스핀 피니시 승리입니다. 아, 그럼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